주식회사 상태화장품 생산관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청년 박순흠입니다.
주식회사 CN에서 외국인 환자 의료관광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청년 정윤혁입니다.
안녕하세요. SOK 매니지먼트 기획실에서 행사 운영 및 기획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청년 송동진입니다. 청년이
청년이
청년이 끌리는 기업,
끌리는 기업.
끌리는 기업.
워라밸이 끌리는 기업. 부산은 제 생활의 터전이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삶의 질과 워라밸을 지키기에 정말 좋은 도시라고 생각했습니다. 수도권보다 화장품 제조업 기회는 적지만 그만큼 부산시에 다양한 지원 정책이 있어서 일과 삶의 균형을 유지하면서도 자기 개발을 함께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부산은 다양한 산업과 문화가 공존하는 도시라 일과 생활의 균형을 이루기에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여행과 의료관광 등 부산의 지역 특색을 살린 산업이 활발하다는 점이 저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지역의 가능성을 믿고 부산에서 제 커리어를 쌓고 싶다는 생각으로 자연스럽게 부산 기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부산은 제 고향이자 제가 가장 애정을 가지고 있는 도시입니다. 지역의 문화와 산업을 함께 키워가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고, 특히 마이스 산업이 활발히 성장하고 있는 부산에서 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해 자연스럽게 부산의 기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상태 화장품의 상태는 프랑스어로 건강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회사는 건강한 아름다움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개발하는 화장품 기업입니다. 21년간의 노하우로 약 8,000개 거래처를 보유하고 있으며 K-뷰티의 인기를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에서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는 생산관리팀에서 협력사들이 생산한 제품을 관리하고 품질을 점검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CN은 국제항공운송협회 공인여행사로 365일 실시간 항공권 발권이 가능한 시스템을 갖춘 글로벌 여행 서비스 기업입니다. 또한 부산시 지정 외국인 환자 유치기관으로서 의료기관과 협력하여 외국인 환자의 병원 예약, 의료통역, 체류 지원 등 의료관광 운영 전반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의료관광팀에서 외국인 환자의 병원 예약부터 치료, 관광 일정까지 전 과정을 관리하고 있으며 국가별로 다른 고객 니즈를 파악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전시회, 포럼, 박람회, 축제, 국제회의 등 마이스 행사를 전문적으로 하는 기업으로 20년간의 노하우와 꾸준한 매출 성장 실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행사 기획 및 운영 업무를 맡고 있으며, 제가 기획했던 어떤 아이템이나 프로그램이 실제로 현장에 펼쳐지고 사람들이 웃고 즐기는 모습을 보면 저는 제일 뿌듯함과 성취감을 느낍니다. 저희 회사는 탄력 근무제를 운영하고 있어 출퇴근 시간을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고, 휴무 신청이나 대체 휴무 사용도 다른 회사에 비해 자유로운 편입니다. 특히 바쁘지 않은 여름이나 봄에는 일주일 단위로 길게 휴가를 사용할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되어 있어 직원들이 충분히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점심시간도 자유롭게 즐길 수 있고, 기념일 축하 행사나 공연 전시 티켓 지원 등 여가 생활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분위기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러한 제도 덕분에 직원들이 일과 생활의 균형, 워라밸을 지키며 즐겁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은 청년 직원 비율이 높아서 분위기가 굉장히 유연하고 밝다는 점입니다. 시차 출근제를 운영해서 출퇴근 시간도 자유롭고 육아휴직과 조기퇴근 제도 등 다양한 제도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야근이 거의 없고 연차 사용이 자유로워서 일과 삶의 균형이 정말 잘 지켜지는 회사입니다.
CN은 일과 삶의 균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업입니다. 연차 활용률이 매우 높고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 근로자도 자유롭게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 출산휴가 제도도 잘 운영되고 있으며 저녁 회식이 거의 없는 편이라 개인 시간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제도 덕분에 직원들이 자기 개발이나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하며 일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부산에는 워라밸이 좋은 기업이 정말 많습니다. 일을 하면서도 자기 개발을 꾸준히 이어갈 수 있고 무엇보다 안정된 생활이 가능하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부산에서 제 미래를 만들어가는 게 가장 행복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부산에도 훌륭한 기업이 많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SOK 매니지먼트처럼 규모는 크지 않더라도 오랜 경험과 전문성을 가진 기업, 그리고 좋은 선배들이 있는 직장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부산에서 다양한 기회를 찾아보고 자신에게 맞는 회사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부산에는 생각보다 많은 유망 기업들이 있습니다. 특히 관광, 해양, 의료, IT 등 다양한 산업이 활발히 성장하고 있어 청년들이 자신의 적성과 전공에 맞는 직무를 찾기 좋습니다. 수도권 못지않게 커리어를 쌓을 기회가 많고 무엇보다 생활 여건과 워라밸 측면에서 부산 취업은 훨씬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취업 준비하느라 많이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조금만 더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청년이 끌리는 기업.
부산에서.
당신의 꿈을 찾으세요.